이천이십일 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토지 피복지도 항공위성 이미지 전라권 데이터 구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소개, 저작도구 활용법, 인공지능 모델 순입니다. 본 사업은 전라 지역의 지표면 상태에 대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를 구축하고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현재 수작업 중심의 육안 판독으로 토지 피복지도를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작업자의 경험이 데이터 품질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고 수작업으로 인해 오류가 다수 발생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다년간 인공지능 관련 사업이 다양한 분야에서 추진되어 왔고 대규모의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가 공개되고 있으나 토지 피복지도 분야에 대한 정보는 전무한 상태입니다. 토지 피복지도에 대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으로 양질의 인공지능 학습용 dataset의 구축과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하여 공공 및 민간 분야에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인공지능 관련 기술 및 인프라는 전 세계적으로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으며 다양한 알고리즘이 공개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영상 탐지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인공지능을 활용한 주제도 제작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 수작업 중심의 기존 주제도 제작 방식을 탈피하고자 하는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본 사업은 이십오 센티미터 항공사진과 십 미터 위성 영상을 기반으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를 구축하고 토지 피복지도 학습을 위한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함으로써 환경과 관련된 다양한 주제도 제작 활용, 토지 피복지도 정확도 확보, 업무 효율 증대 등의 효과가 기대됩니다. 본 사업은 전라도를 대상으로 이십오 센티미터 항공사진과 십 미터 위성 영상을 활용하여 건물, 주차장, 도로, 가로수, 논, 밭, 산림, 나지에 대한 토지 피복지도 인공지능 데이터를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항공사진 십만 육백사십칠 장과 위성영상 천오백 장을 구축하였고, 개발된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하천 부지 내 건물과 논, 밭을 추출하는 활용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피복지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는 에이엔엔씨디, 에이엔엔엔엠 column으로 구성하고 에이엔엔씨디 column에는 항목 코드, 에이엔엔엔엠 column에는 항목명을 입력합니다. 항공사진은 건물, 주차장, 도로, 가로수, 논, 밭, 산림, 나지 항목 여덟 종과 분류되지 않는 지역은 비대상지로 분류하고 위성 영상은 해상도의 제약 조건에 따라 건물, 도로, 농경지, 산림 네 종으로 분류합니다.
최종 완성된 항목 정보는 grayscale의 TIFF 이미지 형태로 변환하여 제공하고 메타데이터는 원천 이미지의 종류, 이미지 너비 및 높이, 제공기관 등 학습 데이터에 대한 정보를 JSON 파일로 작성하여 제공합니다. 데이터 구축을 위한 대상지는 환경부 토지 피복지도, 가로수길 및 주차장 정보 데이터를 활용하여 선정하였습니다. 토지 피복지도 여덟 종 분포를 고려하여 항목이 다양하게 포함하도록 대상 지역을 선별하였습니다. 항공사진은 국토정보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공개용 항공사진을 활용하였고, 위성 영상은 코페르니쿠스 Open Access Hub에서 센티널 투 위성 영상을 다운받아 알지비 엔아이알 밴드의 TIFF 영상을 생성하여 사용하였습니다. 사업 주관기관인 네이버 시스템을 중심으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은 이테라와 무림 지엔아이, 네이버 시스템, 푸른하늘, 지오엔이 담당하고 학습용 인공지능 모델 개발은 마인드포지에서 담당하였습니다. 품질 관리는 올포랜드, 한국환경연구원, 서울시립대학교 산학협력단이 담당하였습니다. 토지 피복지도 fine annotation 방법입니다. 피복지도 fine annotation 학습 데이터 구축을 위해 사용하는 저작 도구는 큐지아이에스 프로그램으로 인터넷을 통해 무료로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는 오픈소스 기반의 프로그램입니다. Fine annotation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항공사진과 fine annotation 구축을 위한 layer를 추가합니다. 작업 대상지의 원천 이미지와 annotation 작업용 shape 파일을 준비하고 큐지아이에스 layer에 추가 작업을 진행합니다. Polygon 편집 기능을 이용하여 건물, 도로, 주차장, 가로수, 논, 밭, 산림, 나지의 경계를 구분하고 속성 정보를 입력합니다. 토지 피복지도 클래스별 polygon을 생성할 때 큐지아이에스의 공간정보 편집 도구를 활용하여 경계와 최대한 동일하게 작업을 진행합니다. 도로에 대한 작업은 주변의 나무, 건물, 그림자 등이 도로를 가리는 경우 그 부분을 제외하고 경계를 구획한 후 코드값과 항목명을 입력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대상지 내 주차장, 가로수, 논, 밭, 산림, 나지를 구획합니다. 대상 지역을 모두 구획한 후 에이엔엔씨디 필드 값을 기준으로 grayscale의 TIFF 이미지로 변환하여 토지 피복지도 인공지능 데이터를 완성합니다. 토지 피복지도 COS annotation 작업 도구 시연 화면입니다. 라벨 메뉴는 토지 피복지도에 맞는 라벨을 선택하는 기능으로 이미지의 작업 대상을 건물, 도로, 주차장, 가로수, 논, 밭, 산림, 나지 중 선택하여 polygon 작업을 진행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이용해 화면 확대 축소가 가능하며 Movable 버튼을 누르면 Fixed로 바뀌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채로 움직이면 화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Clear 버튼을 누르면 초기 이미지로 돌아갑니다. Annotation 작업은 빨간색 네모 안에서만 진행되며 라벨을 선택하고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서 작업을 진행하고 마지막 포인트에서 더블 클릭해주면 오른쪽 polygon 리스트에 생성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labeling 작업을 진행합니다. Labeling을 하던 중 포인트를 잘못 찍었을 경우 백스페이스 키를 이용하여 포인트를 지울 수 있습니다. 완성된 polygon을 수정하려면 찍었던 포인트를 왼쪽 마우스 버튼으로 누르고 움직이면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Polygon name bar를 누르면 빨간색으로 변하는 polygon을 확인할 수 있고 눈 모양 버튼을 누르면 해당 라벨을 on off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물쇠 버튼을 누르면 해당 라벨을 수정할 수 없게 잠김 기능이 활성화가 되고 휴지통 기능을 통해 삭제도 가능합니다. 이러한 작업 도구를 활용하여 annotation 작업을 진행하고 작업이 완료되면 검수 요청을 진행합니다. 토지 피복지도 인공지능 모델은 항공사진과 위성영상 학습 데이터를 학습하여 semantic segmentation을 수행하는 모델입니다. 인공지능 모델은 각각의 SOTA semantic segmentation 모델들을 평가하여 피복지도 데이터에 최적화된 모델을 선정하였고, 본 과제에서는 U-Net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피복지도 데이터에 최적화된 모델 학습을 위해서 다양한 연구 및 실험을 진행하였는데, 일반적인 semantic segmentation task와 비교해서 shape 정보보다는 텍스처, 컬러 정보 등 lower level feature를 활용하기 위한 연구와 클래스별 분포 차이에 따라 발생하는 성능의 편향성을 극복하는 문제, coarse annotation 데이터를 학습에 활용하기 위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피복지도 인공지능 모델은 컨테이너 기반의 오픈소스 가상화 플랫폼인 Docker를 활용하였으며 엔비디아 지피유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엔비디아 Docker를 통해 학습 및 추론을 하였습니다. 파이썬 삼 점 팔, PyTorch 십일 점 사 환경에서 개발 및 학습을 실시하였습니다. main 점 py 파일에서 run train 변수를 true로 설정하여 학습을, false로 설정하여 추론이 가능하며 multi GPU 환경을 고려하여 사용할 GPU 설정이 가능하도록 개발하였습니다. 학습 시연 영상은 항공사진과 위성영상 dataset을 U-Net으로 학습을 실행하는 화면입니다.
항공사진 및 위성 영상에 대해 각각 학습된 피복지도 모델로 이미지를 테스트한 결과입니다. 각 이미지에서 모델이 건물, 주차장, 도로, 가로수, 논, 밭, 농경지, 산림, 나지, 비대상지 등의 영역을 예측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교육 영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